안녕하세요. 골프왕 이원준, 이원준입니다. 이번에 돌아보실 코스는 청주 오창에 위치한 그랜드CC입니다. 그랜드CC는 KPGA 2부 투어 예선전과 프로테스트 그리고 KLPGA 시합을 많이 하기로 유명한 코스입니다. 그랜드CC는 27홀로 되어 있고 이번에 제가 라운드한 코스는 남서 코스입니다. 남코스 1번 홀은 오른쪽엔 해저드, 왼쪽엔 오비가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쳤을 때에는 오른쪽에 해저드에 빠질 가능성이 높아서 3번 우드를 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에이밍 포인트는 센터 페어웨이가 좋습니다. 남은 거리는 145m, 8번 아이언 컨트롤. 공이 핀대로 잘 떨어지면서 거의 들어갈 뻔했습니다. Tap-in 버디 성공!
나이스 버디.
첫 홀부터 아주 기분 좋은 버디를 했습니다. 2번 홀 파4 324m 드라이버 티샷. 페어웨이 중간에 나무가 있는데 나무 쪽으로 갔을 때 세컨 샷에서 나무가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센터에 있는 나무를 보고 치는 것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행히 이번 샷은 나무에 걸리지 않고 공을 칠 수가 있었습니다. 64m 56도. 핀대 뒤쪽으로 올라갔습니다. 6m 버디 펫. 라이를 너무 많이 봤네요. 바로 마무리. 3번 홀 파5 480m 드라이버 티샷. 3번 홀 티샷을 할 때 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골퍼분들이라면 3번 우드 티샷, 드라이버를 치신다면 오른쪽 벙커와 라이트 중간으로 공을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으로 살짝만 가도 내리막을 타기 때문에 해저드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198m 4번 아이언. 그린의 위치가 우측이었을 때 공이 오른쪽으로 간다면 오비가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른쪽으로 공을 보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데 다행히 카트도로에 걸렸습니다. 26m 56도 웨지샷. 공의 위치가 낮을 때에는 무릎을 더 굽혀줘야 합니다.
7m 버디 펫. 이 퍼터가 잘 들어가면서 버디를 성공했습니다. 4번 홀 파3 138m 9번 아이언. 살짝 두껍게 맞으면서 짧아버렸습니다. 14m 56도 칩샷. 어프로치를 할 때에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실수를 걱정한다면 그대로 실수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리듬과 템포 그리고 목적지에 떨구는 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1m 파펫. 파퍼팅을 성공하면서 파세이브 성공. 5번 홀 파4 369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페어웨이 폭이 넓은 편이어서 자신감 있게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라이버가 설 맞는다면 그린의 폭이 좁아서 세컨 샷하기 애를 먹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거리를 내주어야지 유리한 홀입니다.
샷! 야, 잘 간다.
124m 피칭. 오른쪽으로 열리면서 그린 미스가 되었습니다. 8m 50도 bump and run.
Nice approach. Nice.
핀대 옆에 잘 붙어주면서 컨시드 파.
Nice.
6번 홀 파4 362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왼쪽에 있는 산을 넘겨야 합니다. 생각보다 왼쪽으로 많이 보아야지 페어웨이 중간으로 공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강하게 치는 샷보다는 정교함 있는 드라이버 티샷이 중요합니다. 에이밍 포인트는 빨간색 화살표를 봐주세요. 148m 8번 아이언.
살짝 뒷땅을 맞으면서 조금 짧았습니다. 남은 거리는 12m 50도 칩샷. 그린 컨디션이 안 좋을 때에는 최대한 굴려주세요. 그래야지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칩샷이 잘 붙어주면서 tap-in 파. 7번 홀 파3 154m 7번 아이언 컷샷. 핀대로 아주 잘 가주면서 tap-in 버디가 나왔습니다.
Nice birdie.
버디 성공. 8번 홀 파5 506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왼쪽으로 많이 당겨질 수 있는 홀입니다. Alignment를 잘 서는 것이 중요하며 타겟 방향은 빨간색 포인트를 보고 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272m 3번 우드. 우드를 잘 치려면 최대한 어깨에 힘이 빠져야 합니다. 최대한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하체의 회전으로 스윙을 해주세요. 45m 56도. 강하게 들어가면서 살짝 컸습니다. 10m 버디 펫. 그린이 안 좋았을 때 장거리 퍼터를 했을 때에는 거리감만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대한 two 퍼터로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남코스 9번 홀 파4 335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생각보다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이 넓습니다. 실수를 했을 때 왼쪽으로 주로 당겨져서 실수를 하니 이 점을 참고하시고 과감하게 오른쪽 페어웨이를 노리세요. 113m 50도. 핀 하이로 잘 떨구면서 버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4m 버디 펫.
버디를 놓치면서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전반 합계 3언더로 난코스를 마무리했습니다. 서코스 10번 홀 파4 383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올해부터 오른쪽 라인 오비가 타이트해서 왼쪽 페어웨이 aiming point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90m 56도, 5m 버디 펫. 이 홀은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11번 홀 파3 138m 9번 아이언. 살짝 당겨지면서 왼쪽으로 온댔습니다. 13m 버디 펫. 이게 들어가주면서 버디를 성공했습니다. 12번 홀 파5 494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드라이버를 친다면 빨간색 화살표가 있는 aiming point를 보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왼쪽으로 오비가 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치려면 우드로 공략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살짝 왼쪽으로 갔지만 운이 좋아서 공이 살았습니다. 205m 4번 아이언. 살짝 당겨지면서 왼쪽 그린으로 갔습니다. 17m 이글펫. 너무 세게 쳐서 넘어가 버렸습니다. 7m 버디펫. 잘 붙어주면서 이 홀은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13번 홀 파4 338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왼쪽으로 당겨진다면 벙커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빨간색 aiming point로 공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83m 56도. 핀대의 폭이 넓어서 앞핀인지 백핀인지 잘 확인을 하시고 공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짝 짧았습니다. 12m 56도 칩샷. 칩샷이 잘 붙어주면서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숏퍼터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공을 보고 확실하게 쳐주세요. 헤드업만 안된다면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14번 홀 파4 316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양방향이 오비기 때문에 티샷 할 때 신중하게 쳐야 합니다. 드라이버를 칠지 우드를 칠지 확실하게 정해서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테스트를 보는 골퍼라면 이 홀은 지키는 코스로 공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37m 56도 피치샷. 잘 붙어주면서 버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2m 버디 펫. 이 찬스를 놓쳤습니다. 15번 홀 파5 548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티샷이 오른쪽으로 간다면 오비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안전하게 치는 방법은 왼쪽에 있는 나무 쪽으로 가시는 것이 좋은데, 드라이버 방향성에 자신이 있는 분이라면 빨간색 에이밍 포인트가 좋습니다. 272m 5번 아이언. 이 홀은 그린 앞쪽에 해저드가 있어서 해저드 앞쪽까지만 공을 치시는 것이 좋습니다. 105m 50도 컨트롤. 핀 살짝 뒤쪽으로 떨궈주면서 버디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6m 버디 펫.
이 펫이 잘 들어가면서 토탈 합계 5 언더.
아이고.
16번 홀 파4 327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오른쪽 페어웨이 라인보다는 저기 멀리 보이는 라이트 에이밍 포인트가 좋습니다. 107m 50도. 헤드가 열려 맞으면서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8m 버디펫. 조금만 더 갔으면 들어갈 뻔했습니다. 이 홀은 파로 마무리. 17번 홀 파3 142m 9번 아이언. 공의 스핀을 너무 많이 걸어서 조금 짧았습니다. 14m 56도 칩샷. 과감하게 쳤어야 되는데 좀 많이 짧아버렸네요. 4m 파펫. 다행히 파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18번 홀 파4 330m 드라이버 티샷. 이 홀은 방향성 있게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자신감 있게 페어웨이 가운데를 보고 확실하게 스윙을 해주세요.
자,
73m 56도. 핀 뒤쪽으로 가면서 잘 붙어주었습니다. 서코스 마지막 홀 내리막은 굉장히 빠릅니다. 내리막 퍼트 할 때 거리감을 잘 맞춰야 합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저게 약하게 쳤는데.
마지막 홀 파로 잘 마무리하면서 그랜드의 라운드는 5언더로 마쳤습니다. 이 영상이 그랜드에서 프로테스트를 보시는 골퍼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